미국에서 평생을 살아왔지만 시민권이 없는 한인 입양인 여성이 추방 위기에 내몰리자 그녀를 지키기 위해 한인 단체들이 나섰습니다. 스스로 미국을 떠나는 불법 체류자가 올 상반기 백만 명이 넘었을 것으로 추산됐습니다. 연방이민단속요원이 엘에이의 한 고등학교 앞에서 총을 겨누며 한 장애 학생을 체포 대상으로 오인해 수갑을 채운 사건이 알려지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재외국민 등록 신청이나 변경 이동 신고 시 반드시 제출해야 했던 기본 증명서가 앞으로는 필요 없게 됐습니다. 워싱턴 디씨에 주방위군이 투입되며 치안 강화 조치가 본격화된 가운데 백악관이 노숙자를 대상으로 벌금 및 징역형까지 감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업체 아마존이 미국 내 주요 도시에서 신선식품 당일 배송 서비스를 본격화하고 연말까지 서비스를 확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원입니다. 미국 땅에서 평생을 살아왔지만 시민권이 없는 한인 입양인 여성이 추방 위기에 내몰리자 그녀를 지키기 위해 한인 단체들이 나섰습니다. 한인 입양인 여성은 일 년마다 연방이민국에 출석해 간신히 체류 허가를 연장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녀의 고통은 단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국적 없는 입양인 수만 명의 현실을 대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전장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의를 위한 입양인들과 세계 한민족 여성 네트워크 미 서부 퍼시픽 엘에이 지부 등 단체들이 엘에이 다운타운 이민서비스국 앞에서 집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집회는 육십일 세 한인 입양인 에밀리 웨네키 씨의 체류 허가 갱신을 간절히 촉구하며 무국적 입양인들의 고통을 세상에 알릴 예정입니다. 단체에 따르면 에밀리 씨는 천구백육십사 년 생후 삼 개월 만에 한국에서 미국으로 입양됐지만 시민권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할 양부모의 절차 미완료로 인해 평생 불안한 무국적 신분으로 살아왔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가정불화와 파양으로 보호시설과 위탁 가정을 전전했으며 육십 세가 넘은 지금도 운전면허와 의료보험 없이 삶의 기본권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어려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추방 위기에 놓인 에밀리 씨는 일 년마다 연방이민서비스국에 출석해 간신히 체류 허가를 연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단체는 미국이 고향인 그녀가 낯선 한국 땅으로 추방된다면 곧 삶의 모든 기반을 잃는 것과 같다며 더 이상 이런 비극을 막아야 한다고 한인사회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지난 삼월 에밀리 씨는 코원 퍼시픽 엘에이 지부와 미주 한인 유권자 연대가 공동 주최하고 미주 한국일보가 후원한 입양인들에게 미국 국적 찾아주기 컨퍼런스에 직접 참여해 무국적 입양인들의 절박한 상황을 증언해 안타까움을 알렸습니다. 최근 이민세관 단속국이 단속을 강화하면서 무국적 입양인들의 추방 위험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코인 퍼시픽 엘에이 지부의 카니백 회장은 체류 허가가 거부된다면 에밀리 씨는 곧바로 강제 추방될 수 있다며 이는 단순한 법률 문제가 아닌 인간의 생존과 존엄을 위협하는 심각한 인도주의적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한인단체들은 이번 집회에서 이민당국의 부당한 정책을 강력히 규탄하고 연방의회가 입양인 시민권법을 조속히 통과시켜 이들의 권리를 보장할 것을 촉구할 예정입니다. 한국재외동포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현재 미국 내 시민권이 없는 한인 입양인은 약 만 칠천오백사십칠 명에 이릅니다. 이천일 년 입양아 시민권법이 시행됐지만 당시 십팔 세 미만 미성년자에게만 시민권을 부여해 성인이었던 많은 입양인들은 여전히 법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스스로 미국을 떠나는 불법 체류자들이 크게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 상반기 육 개월 동안 미국을 떠난 불법 체류자들은 백만 명이 넘었을 것으로 추산하고 있는데요. 자기 추방이나 강제 추방보다는 자신들이 비용을 들여 스스로 떠나는 경우들이 다수인 것으로 미 언론들은 관측하고 있습니다. 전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미국 내 불법 체류자들에게 가혹한 수단 방법을 잇따라 적용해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미국을 떠나게 만들려는 과도한 공격과 공포 전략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출범 육 개월 만에 불법 체류자 백만 명 이상이 미국을 떠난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백만 명 중에는 아이씨의 이민 단속에서 체포돼 구금되고 있다가 추방당한 외국인들이 이십오만여 명에 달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타임즈가 보도한 최근 전략은 트럼프 일기 때 논란을 겪었던 가족 이별 정책과 흡사한 방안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현재 불법 체류자 부모 등 가장을 체포한 후 온 가족 전체가 본국으로 귀국하든지 동의할 것을 요구하고 이에 불응하면 자녀들을 쉘터로 보내겠다는 경고를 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즈는 전했습니다. 양자택일을 요구받는 불법 체류 부모들은 자녀들과의 이별보다는 스스로 가족 전체가 미국을 떠나겠다는 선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 불법 체류자들을 가족 단위로 대응해 가장 역할을 하는 성인 아들 등을 체포해 추방한 후 나머지 가족들이 낙담하며 스스로 미국을 떠나게 만드는 전략을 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온 아들이나 가장이 추방된 사실을 알게 된 나머지 가족들이 낙담하고 스스로 본국행을 선택하는 사례들이 크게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셋째, 트럼프 행정부는 십 년 이상 보호해온 다카 수혜자들 오십삼만 명에게도 더 이상 구제는 어렵다는 메시지를 보내며 작은 실수라도 체포 구금되고 다카 신분을 박탈당하고 추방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자기 추방, 자진 출국을 선택해 무료 항공권과 천 달러의 출국 보너스를 받으며 미국을 떠나는 외국인들도 수만 명 생기고 있는 것으로 국토안보부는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는 미국에서의 불법 체류자 생활을 더 이상 견디기 어려워 미 당국의 신고나 도움 없이 자기 비용을 쓰면서 스스로 미국을 떠나는 사례가 훨씬 많은 것으로 언론들은 추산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연방이민단속국 요원이 엘에이의 한 고등학교 앞에서 총을 겨누며 장애 학생에게 수갑을 채워 체포하는 사건이 알려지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개학을 앞두고 이민 단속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는 가운데 로스앤젤레스 통합교육구는 학생 및 가족들을 보호하기 위한 종합 대책을 내놨습니다. 보도에 김은지 기자입니다.
지난 구일 오전 로스앤젤레스 아를레타 고등학교 인근에서 연방이민세관 단속국 요원들이 장애를 가진 십오 세 남학생을 차량에서 끌어내 수갑을 채웠습니다. 체포된 학생은 해당 학교의 친척의 등록을 돕기 위해 학교를 방문했던 것으로 파악됐으며 인근에 위치한 샌퍼난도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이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학교 직원 및 엘에이 경찰의 개입으로 학생은 곧 풀려났지만 교육구는 이번 사건을 신원을 오해해 발생한 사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엘에이 교육감은 오해를 받은 학생이 풀려났다고 해서 그 학생이 겪었던 트라우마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고 지적하며 이런 일은 어디서도 용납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학생을 오인해 체포한 현장에서는 요원들이 남긴 실탄 일부가 발견돼 교육구 경찰이 수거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학부모와 교직원 사이에서는 이민 단속에 대한 불안감이 고조됐습니다. 특히 불법 체류 신분의 부모를 둔 학생들이 체포될까 두려워 등교를 포기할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알베르토 카르발료 엘에이 학군 교육감은 카렌 베스 엘에이 시장과 함께 기자회견을 열고 개학을 맞아 학교 주변 안전구역을 지난해 사십여 곳에서 올해 백 곳 이상으로 대폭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정된 백 곳 이상의 구역에서 엘에이 경찰 및 교직원, 자원봉사자들이 순찰하며 학생들의 등하교를 보호한다는 계획입니다. 교육부는 최근 이민단속 위험이 높은 일만여 가구에 직접 방문하거나 전화를 걸어 안전정보를 제공했고 다국어 가족 대비 안내서를 배포했습니다. 또 법률 지원 등을 포함한 연민기금을 조성하고 이민 신분이 취소될 가능성이 있는 삼백오십여 명의 교육구 직원에 대한 지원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통학버스 노선 역시 재조정을 통해 모든 학생의 안전한 이동을 보장하고 버스를 학교 구역의 연장선으로 간주해 이민단속 요원들이 스쿨버스에 승차하지 못하도록 요원들의 탑승을 금지할 방침입니다. 다만 법원의 유효한 영장을 소지한 경우에는 예외가 적용됩니다.
엘에이 학구는 로스앤젤레스 시 전역과 인근 이십오 개 도시를 포함한 광범위한 지역을 관할하고 있으며 이번 조치는 특히 이민 단속으로 인해 큰 영향을 많이 받는 지역을 중점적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재외국민 등록 신청이나 변경, 이동 신고 시 반드시 제출해야 했던 기본 증명서가 앞으로는 필요 없게 됐습니다. 재외동포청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개정안을 공포하고 시행에 돌입했습니다. 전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재외국민이 재외국민 등록을 신청하거나 변경할 때 개인의 출생, 사망, 국적 변경 등 기본 신상 정보를 담은 기본 증명서를 함께 제출해야 했지만 이번에 개정안이 시행됨에 따라 앞으로는 기본 증명서를 낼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그 대신 등록공관의 장이 관련 정보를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상덕 청장은 이번 법령 개정으로 재외국민 등록 관련 업무 처리의 효율성이 제고될 것이라면서 앞으로도 수요자 중심의 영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재외국민 등록법은 외국에 거주 또는 체류하는 재외국민을 등록하도록 해 재외국민의 현황을 파악하고 안전한 체류와 활동을 지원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법에 따라 외국에 구십 일을 초과해 거주하거나 체류하고자 하는 대한민국 국민은 그 지역을 관할하는 공관에 등록해야 하고 등록된 내용이 변경될 경우 기본 증명서를 직접 발급받아 제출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재외국민 등록 신청자 혹은 변경, 이동 신고자가 동의하는 경우 기본 증명서를 별도로 발급받아 제시할 필요 없이 등록 공관의 장이 직접 확인하게 함으로써 민원인의 편의가 향상됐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워싱턴 디씨에 주방위군이 투입되며 치안 강화 조치가 본격화된 가운데 백악관은 노숙자를 대상으로 벌금 및 징역형까지 감행하겠다고 발표해 수도권 긴장감이 한층 더 고조됐습니다. 뮤리얼 바우저 디씨 시장 역시 비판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수도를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도시로 만들겠다고 발표한 지 하루 만에 워싱턴 디씨에 주방위군과 연방경찰이 배치됐습니다. 백악관은 오늘 연방정부가 범죄 단속을 강화함에 따라 워싱턴 디씨 노숙자들에게 벌금형이나 징역형을 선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기자회견에서 노숙자 문제가 워싱턴 디씨를 휩쓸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노숙자들은 앞으로 노숙자 보호소로 보내지거나 중독치료 또는 정신건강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선택권을 갖게 될 것이며 이를 거부할 경우 벌금형 또는 징역형에 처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어 레빗 대변인은 트럼프 대통령이 연방정부가 디씨 경찰국을 직접 통제하고 주방위군을 투입한다고 발표한 이후 어제 저녁 약 팔백오십 명의 연방요원과 경찰이 순찰을 나가 총기 범죄 및 마약 관련 용의자 스물세 명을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뮤리엘 바우저 워싱턴 디씨 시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조치가 권위주의적 행보라고 비판하며 지역사회가 나서 도시와 자치권, 홈룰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민주당 하원을 선출해 이러한 권위주의적 추진을 견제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워싱턴 디씨에는 군복을 착용한 주방위군이 도심 일부를 순찰했으며 워싱턴 기념탑 인근에는 약 열두 명의 주방위군과 다섯 대의 군용 차량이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백악관 주변과 일부 도심 지역에서는 순찰 병력이 아직 대규모로 배치되지 않은 상태로 시민들과 관광객들은 평소처럼 사진을 찍거나 산책을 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기자회견에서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가 폭력갱단과 범죄자, 통제되지 않은 십 대 청소년 집단, 약물 중독자, 노숙자들로 얼룩져 통제불능 상태에 빠졌다고 지적하면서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 마약단속국 디이에이, 주류담배 총포 담당국 에이티에프 등에 소속된 연방요원 오백 명과 주방위군 팔백 명을 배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조치에 대해 일부 주민들은 범죄 근절, 치안 강화에 도움을 줄 것이라며 기대감을 나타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과잉 통제 및 인종차별적 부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다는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바우저 시장은 이번 상황을 계기로 워싱턴 디씨가 연방특별구로서 갖는 한계와 독립적인 자치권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한다며 지금이야말로 워싱턴 디씨를 쉰한 번째 주로 만들어야 할 때라고 주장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업체 아마존이 미국 내 주요 도시에서 신선식품 당일 배송 서비스를 본격화하고 연말까지 서비스 대상 지역을 이천여 곳 이상으로 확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업체 아마존이 신선식품 당일 배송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확대합니다. 지난해 애리조나주 피닉스 등 일부 도시에서 시범 운영을 시작한 이 서비스는 현재 노스캐롤라이나주 롤리, 플로리다주 템파, 위스콘신주 밀워키 등 천여 개 도시와 마을에서 당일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올해 말까지 서비스 지역을 이천삼백 곳 이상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서비스 품목은 신선과일은 물론 유제품, 육류, 해산물, 빵류, 냉동식품에 이르기까지 다양합니다. 프라임 회원은 대부분 지역에서 이십오 달러 이상 주문 시 무료로, 이십오 달러 미만이면 이 점 구구 달러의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프라임 비회원은 주문 금액과 상관없이 십이 점 구구 달러를 배송비로 내야 합니다. 이번 발표 직후 식료품 배송업계 주가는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인스타카트는 장중 십 퍼센트 넘게 급락했고 크로거와 앨버트슨스, 도어대시 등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월마트 역시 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투자사 미즈호는 이를 아마존과 월마트 간 식료품 배송 시장의 정면 대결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아마존은 최근 몇 년간 식료품 사업 재정비에 속도를 내면서 프레시 매장 운영 방식을 개선하고 프라임 회원뿐 아니라 비회원을 대상으로도 신선식품 배송 서비스를 개방했고 생필품 판매 강화에 박차를 가해왔습니다. 또 지난 일월에는 이천십칠 년 인수한 홀푸드마켓의 씨이오 제이슨 뷰체를 전 세계 식료품 사업 총괄로 임명했고 유월에는 홀푸드와 아마존 식료품 사업의 통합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작성 및 제출이 가능합니다. 육십오 세 미만의 경우 수혜 대상이면 주 재무국으로부터 수혜 혜택 확인서를 받게 됩니다. 주 재무국은 십삼 일부터 수혜 혜택 확인서를 발송할 계획입니다. 올해 앵커 프로그램 수혜 대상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일일 기준 뉴저지에 있는 주택 소유 및 해당 주택 거주, 이천이십사 년 주택재산세 납부, 이천이십사 년 수입 이십오만 달러 미만입니다. 뉴욕시장 선거 여론조사에서 조란 맘다니 뉴욕주 하원 의원이 앤드루 쿠모 전 뉴욕주지사를 큰 폭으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맘다니 후보는 지지율 사십사 퍼센트를 기록해 이십오 퍼센트에 그친 쿠오모 후보를 십구 퍼센트포인트 앞섰습니다. 이어서 공화당 커티스 슬리와 후보가 십이 퍼센트, 무소속 에릭 아담스 현 시장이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조사 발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전날 맘다니 후보와 뉴욕시를 비판하며 범죄 문제를 이유로 연방 병력 투입 가능성을 시사한 직후 나온 것입니다. 한편 쿠오모 후보는 최근 소셜미디어를 통해 조란법을 제안하며 부유층이 임대료 규제 주택을 차지하는 것을 막겠다고 주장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유전자 검사를 통해 지능지수가 높은 자녀를 선택하는 문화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인간 배아의 유전자 검사를 제공하는 스타트업 업체들은 여러 배아의 유전자 검사 결과를 토대로 미래의 아이큐 예상치를 측정해 부모가 어떤 배아로 시험관 시술을 할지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비용은 적게는 육천 달러에서 많게는 오만 달러에 달하지만 베이 지역에서 이 서비스는 수요가 상당한 수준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통계 유전학자 사샤 구세프 교수는 이와 같은 소위 유전 최적화 현상에 대해 실리콘밸리의 능력주의 문화가 반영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생명윤리학자들은 배아 유전자 검사에 대해 경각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멕시코 정부가 미국이 요구한 마약 카르텔 조직원 스물여섯 명을 집단 추방했습니다. 클라우디아 셰인바움 멕시코 대통령은 정보, 사법 공조는 강화돼 미군 개입은 불허한다는 방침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이는 지난 이월 스물아홉 명 집단 송환에 이어 두 번째 대규모 인도 사례로 최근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멕시코 등 중남미 마약 카르텔 소탕을 위해 주변국들을 압박한 데 따른 대응입니다. 이날 송환된 조직원들은 시날로아, 세타스 등 멕시코 내 최대 범죄 조직 주요 인물들로 미국에서 마약 및 조직 범죄 혐의로 기소된 조직원들도 포함됐습니다.
이들은 버지니아, 샌디에고, 뉴욕 등 주요 도시로 분산 호송됐습니다. 멕시코 정부는 이들이 국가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이상으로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